1. 함안 연꽃 테마파크. 여름이면 연꽃이 만개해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는 대표 명소입니다. 2. 악양생태공원. 꽃길과 둑방길이 잘 조성되어 있어 산책하기 좋은 곳입니다. 3. 강나루 생태공원. 낙동강변의 청보리밭과 봄꽃이 어우러진 자연 친화적인 공원입니다. 4. 입곡군립공원. 저수지와 둘레길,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는 힐링 명소입니다. 5. 무진정. 고즈넉한 연못과 전통 정자가 조화를 이루는 운치 있는 장소입니다. 6. 말이산 고분군. 가야시대 고분이 자리한 역사 탐방 명소입니다. 7. 함안박물관. 가야문화 관련 유물이 전시된 역사문화 공간입니다. 8. 채미정. 작은 연못과 정자가 어우러져 조용히 휴식하기 좋은 쉼터입니다. 9. 함안가야시장. 지역 특색 있는 먹거리와 전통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시장입니다. 10. 함안낙화놀이. 불꽃축제로 야경이 아름다운 축제입니다.